인류는 우주가 항상 변함없이 한결같은 존재라고 믿었습니다. 이는 우주가 정적인 공간이라고 주장한 아인슈타인도 마찬가지였는데요. 하지만 이후 1929년 에드윈 허블이 우주가 팽창한다는 사실을 발견하며 이를 뒤집게 됩니다.
오늘 별별 이야기에서는 연세대학교 은하진화연구센터 지웅배 연구원과 함께 우주의 수축과 팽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제는 우주가 아주 역동적인 공간이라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인데, 사실 그동안 많은 물리학자와 천문학자들이 우주를 정적인 공간으로 여겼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유명한 아인슈타인도 우주가 멈춰있는 공간이라고 믿었다면서요.
네, 우리가 밤하늘을 보면 어제의 밤하늘과 오늘의 밤하늘은 거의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네.
예.
그래서 17세기 뉴턴 시대에 이르기까지 당시 많은 물리학자, 천문학자들 역시 수학적으로 정적인 우주를 기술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예를 들어 뉴턴의 만유인력을 보면 먼 거리에 떨어진 별이라 하더라도 결국 중력이 작용하면서 서로 점점 가까워지게 될 것이고 결국 우주에 있는 모든 별과 은하들이 한데 모여서 우주가 쪼그라들어야 하는 것처럼 보였죠.
네.
네.
그래서 뉴턴은 우주를 끝없이 펼쳐진 무한한 공간이라고 가정했습니다. 그러면 별끼리 서로 중력이 작용하더라도 결국 사방에서 비슷한 세기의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중력의 효과가 모두 상쇄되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심지어 아인슈타인도 우주는 정적인 공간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사실 아인슈타인이 처음 완성한 상대성 이론을 바탕으로 생각하면 시간이 흐를수록 우주가 수축하거나 팽창해야 하지만 임의로 우주상수를 끼워 넣으면서까지 정적인 우주를 주장한 겁니다.
네.
예.
아인슈타인마저 수학적인 결과보다는 개인적인 우주관을 먼저 선택한 거죠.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인슈타인 이론대로라면은 우주는 팽창하거나 혹은 수축을 해야 하는데, 자, 한결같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우주 상수라는 개념까지 도입을 했다는 말이죠.
네.
어떻게 이렇게 확고하던 아인슈타인 생각이 무너질 수 있었을까요?
사실 아인슈타인도 그 고정관념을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을 때 일부 물리학자들 사이에서는 오히려 우주가 팽창하거나 수축하는 변화가 더 자연스럽다는 의혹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네.
예.
네덜란드의 물리학자 빌럼 드시터로부터 또 러시아의 물리학자 프리드만도 팽창하는 우주 모델이 더 자연스럽다고 설득할 정도였는데요. 그러던 중 20세기 들어오면서 미국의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과 휴 메이슨이 우주의 수축과 팽창을 직접 증명하게 됩니다.
네.
네.
직접 40개가 넘는 외부 은하를 관측해서 대부분의 은하가 우리 은하에서 빠르게 멀어지고 있으며 심지어 그 은하들이 멀어지는 속도는 거리가 더 멀수록 더 빠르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네.
예.
이러한 일관된 은하들의 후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은하들이 박혀있는 우주 시공간 자체가 마치 오븐 속의 빵처럼 서서히 팽창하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결국 허블의 관측 데이터 앞에 아인슈타인도 무릎을 꿇게 되죠.
그렇군요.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laughs> 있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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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지금은 심지어 우주가 팽창하는데 그 속도도 계속 빨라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것은 어떻게 확인하게 된 건가요?
1998년 미국의 천문학자 아담 리스와 사울 팔머터가 주축이 된 두 개의 독립된 연구팀에서 아주 흥미로운 관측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네.
당시 연구팀은 우주 끝 머나먼 우주에 자리한 은하들의 거리와 후퇴 속도를 측정했습니다. 이 먼 거리에 떨어진 은하들까지의 거리를 재기 위해서 아주 밝게 폭발하는 초신성을 활용했는데요.
네.
먼 과거부터 현재까지 우주 팽창 속도를 비교한 데이터를 보면 우주의 팽창률 자체가 초기 우주에서와 요즘 우주에서 차이를 보인 것이죠.
그렇군요.
예.
다시 말해 초기 우주는 팽창률이 낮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팽창률이 점점 빨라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를 통해 천문학자들은 우주의 팽창이 시간이 흐르면서 더 가속되는 가속 팽창을 하고 있다고 추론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주 팽창을 점점 더 가속하기 위해서는 반중력처럼 우주를 팽창시키는 암흑에너지가 있다고 추정을 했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예.
이 초신성 연구를 주도했던 3명의 천문학자들은 2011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게 되는데요. 우주가 암흑에너지에 의해서 가속 팽창을 하고 있으며 이 암흑에너지는 우주 전체 에너지의 약 75%를 차지하고 있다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펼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렇군요.
자, 물론 이 가속 팽창이 지금 우주론의 정설은 아니지만 초신성을 이용해서 이 가속 팽창의 증거를 찾은 만큼 이 세 명의 물리학자들이 2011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습니다.
음.
그런데 최근 이 수상을 두고 비판이 일고 있다고 하는데 이건 무슨 얘기인가요?
이들이 노벨상을 탄 이후 지금까지도 이 연구에 관해 여러 논란이 있기는 합니다. 당시 연구진이 먼 은하들까지 거리를 재기 위해 활용했던 초신성에 관해서 특히 많은 논란이 존재하는데요.
네.
당시 천문학자들이 먼 은하들까지 거리를 재기 위해 활용한 초신성은 백색 왜성이 폭발한 결과물인 1A형 초신성입니다.
예.
보통 1A형 초신성은 진화가 다 끝나서 가벼워진 백색 왜성과 그 곁에 백색 왜성과 함께 붙어있는 동반성으로 이루어진 쌍성계에서 만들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진화가 다 끝났던 백색 왜성이 다시 동반성에게서 물질을 빼앗아 오면서 질량이 다시 보충되고 무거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네.
이때 백색 왜성이 태양 질량의 약 1.4배에 해당하는 찬드라세카르 한계 질량을 초과하게 되면 순식간에 폭발을 하게 되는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요.
네.
모든 초신성 폭발은 다 같은 밝기를 가진다고 추정을 하고 이를 활용해 멀리 있는 초신성을 이용해서 먼 은하들까지의 거리를 쟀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1A형 초신성의 폭발의 최대 밝기가 모두 같지 않을 수 있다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가정이 틀릴 수 있다 이런 얘기네요.
음.
그렇죠. 초기 우주에 만들어지는 별들은 모두 기껏해야 수소나 헬륨처럼 가벼운 물질만 갖고 만들어집니다. 반면 시간이 오래 지나서 그간 많은 화학 성분이 만들어지고 뒤섞인 이후 요즘 만들어지는 초신성들은 더 무겁고 다양한 화학 성분이 많이 뒤섞여서 별을 만들게 됩니다.
예.
네.
이는 별들의 진화 양상에도 큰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마치 같은 씨앗을 심어도 척박한 토양과 비옥한 토양에 심으면 그 열매의 질이 달라지는 것처럼 말이죠.
예.
실제 먼 은하들의 화학적 함량과 초신성들의 특징을 세밀하게 분석한 결과 더 먼 초기 우주에서 폭발한 초신성은 가까운 초신성보다 밝기가 조금 더 어두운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애초에 초기 우주나 요즘 우주나 상관없이 모든 초신성은 최대 밝기가 같다는 잘못된 가정을 했기 때문에 먼 은하들의 거리가 실제보다 더 먼 것처럼 보이는 오해를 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생긴 것이죠.
네. 과학이 발달하면서 노벨상을 받았다고 해서 반드시 진리는 아니다.
예.
예, 라는 것이 또 입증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논쟁이 어떻게 끝을 맺을지 궁금해지는데요.
그러네요.
박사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저 역시 지금 이 논란이 정확히 어떻게 종지부를 찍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최근 우주 배경 복사를 가장 정밀하게 그려냈던 플랑크 우주망원경의 데이터를 보면 우주 팽창률이 대략 67km/s per megaparsec 정도로 보이지만 초신성 관측 결과는 우주 팽창이 그보다 더 빠른 대략 73km/s per megaparsec 정도의 비율로 팽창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예.
분명 하나의 우주를 보고 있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측정한 우주의 팽창 속도가 다르게 보이는 것이죠.
그러네요.
네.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물리학이 숨어 있을 수도 있고 어쩌면 둘 중 한 방법에 큰 문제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번 연구에서 가장 확실한 암흑에너지의 증거가 되는 초신성 관측 결과를 지적했다는 것은 아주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예.
네.
어쩌면 애초에 우리가 모든 초신성은 밝기가 같다는 잘못된 가정을 전제로 암흑에너지를 추가로 우주에 달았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논란을 보면 역시 과학도 정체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변화하고 있다는 생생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우리의 과학은 단 한 번도 완성된 적이 없고 또 앞으로도 영원히 완성되지 않을지 모릅니다.
예.
그저 쉬지 않고 계속 변화해갈 뿐인 것이죠.
네, 정말 우주는 뉴턴이나 아인슈타인 얼마나 천재 과학자입니까?
네.
이들이 생각했던 그런 근거 역시도 잘못된 것일 수 있다는 것이 밝혀진 만큼 언제든 변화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바라보는 게 과학을 대하는 올바른 자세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